어, 어제 많은 분들이 요거 세팅하는 거랑 스킬 좀 알려달라고 했는데 제가 어제 모르고 어, 밤에 잤어요. <laughs> 미안합니다. 아니 이거 올리고 자야 되는데 모르고 잤어요. 그래서 요, 자, 이게 파볼인데 이 파볼 소서가 보스급 몬스터들 킬러입니다. 어제 보셨던 분은 다 아시겠지만 그 우버디아 삼 초 만에 잡는 세팅입니다. 자, 한번 아이템 세팅부터 스킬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아이템은 엘드리치 오브를 껴놨어요. 여기에다가 지금 어, 화염 주어를 껴두시면은 딜이 더 올라가니까 무조건 화염 주어를 껴두셔야 되고, 그리고 뚜껑은 꺼져가는 불길을 고정입니다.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화염 면역 참을 끼기 때문에 저항력이 낮아져요. 그러면 화염 저항력이 낮아지면은 우리가 우버를 잡을 때 우버가 화염 딜이잖아. 그러면은 맥을 못 추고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삼 초 컷을 한다고 치더라도 기본적으로 몸빵이 된 상태에서 잡아야지 삼 초 컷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꺼부를 끼면은 어떤 어, 영향이 있냐면은 화염 저항 오라가 있어요. 자, 이걸 한번 빼볼게요. 저항력이 바로 마이너스가 되죠. 근데 끼는 순간 저항력이 바로 풀 저항력이 돼요. 이 화염 저항 오라가 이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꺼져가는 불길이 요 스킬이 이 엄청나게 좋은 이점이 있는데 플러스로 화염 기술이 삼이나 올라가요. 잠 빼볼게요. 이 케이나 더 올라가죠. 게다가 적의 화염 깎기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적의 화염 저항력도 깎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이점이 있기 때문에 꺼져가는 불길은 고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화염 소서에서요. 그리고 갑바는 그냥 안정성이 있게 어, 소서 구교복을 착용했어요. 뭐 극딜용으로 소서 신교복을 착용해도 돼요. 근데 이건 우버 자비용이란 말이에요. 자, 빼볼게요. 정력이 낮아지잖아요. 일단은 정력이 최대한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안정성 두루두루 좋게 극딜보다는 요건 소서 구교복으로 안정성에 높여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화염 주어를 껴놨고요. 목걸이는 그냥 안전사, 안전하게 마라함을 껴주시면 됩니다. 스킬에 저항력까지. 그리고 방패는 스피릿을 끼면 안 돼요. 스피릿을 끼면은 화염 저항력이 기본적으로 없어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는 냉기, 번개, 독저항력만 있어요. 그러면은 불사조를 끼면은 어떤 이점이 있느냐? 기본적으로 사냥할 때 속제 오라가 있어가지고 시체로부터 어, 일단 피마나를 흡수를 해요. 이거는 일반 필드 할 때도 좋은, 어, 일단 이, 큰 이점이 있고, 그리고 부가적으로 적의 화염 저항력을 기본적으로 이십팔을 깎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 몬스터의 이 저항력이 기본적으로 또 깎아지겠죠? 이게 엄청난 이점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어, 이, 이 파괴참으로 인해서 낮아진 이 화염 저항력을 최대 십 퍼센트나 또 올려줘요. 빼볼까요? 예. 그러면은 이, 이 최대 max치도 올라가면서 수치도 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부츠는 제가 데몬 부츠를 꼈어요. 여기는 어떤 거 있냐면은 화염 저항력이 또 삼십이나 올라가요. 게다가 또 최대 화염 저항력도 십 퍼센트나 올라가서 여기는 또 최대 극대로 또 저항력 max치로 또 올라가고요. 그리고 장갑은 역시나 마수장이겠죠. 마수장은 패캐도 올라가고 마나 재생도 올라가는데 화염 기술이 플러스 일이 올라가요. 무슨 얘기냐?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마수장은 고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쪽은 외성 반지. 패캐를 어, 어차피 패캐는 다 맞춰져요. 기본적인 것만 껴도. 그래서 외성 반지를 끼워두면은 여기 외성 반지에 화염 흡수가 있어요. 그냥 요거만 해도 흡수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나 수앱으로 예, 패캐랑 이거 시정 속도를 맞춰주시면 되고, 한쪽은 요단리. 어차피 뭐 딜도 올려서고 마라톤도 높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어, 힘은 템차경치, 민첩성은 노터치. 자, 그리고 이거는 저는 활력에 몰빵을 해주는 세팅입니다. 기본적으로 뭐 애실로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파볼은 극딜을 써야 되기 때문에 스킬이 부족해요. 그래서 애실로 가는 것보다는 그냥 순간이동이랑 전자기전까지 한 개를 찍고 어, 냉기주문까지 한 개를 찍고 극딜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활력에 몰빵을 해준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패키는 백오 패키를 맞춰주셔야 되고, 자, 스킬은 어, 얼어붙은 갑옷 한 개, 번개 주문에 순간이동이랑 전자기장 한 개를 찍고 화염 주문에 가셔가지고 메인 사냥 스킬은 화염구 스무 개를 무조건 마스터, 그리고 시너지인 화염탄 스무 개, 그리고 화염숙련 스무 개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찍어준 후에, 자, 운성낙하, 아, 아, 운성낙하를 먼저 찍어준 후에 요거 세 개를 먼저 찍어준 후에 마지막에 화염숙련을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어, 취향인데, 아, 온기도 기본적으로 한 개 찍어주셔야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는 또 취향인데, 뭐 다른 데 올려주셔도 되긴 해요. 근데 보스잡이 용, 용, 용이잖아요. 히드라가 딜이 무시 못합니다. 자, 그래서 히드라에 몰빵을 해주시면은 남은, 남는 스킬을 이 히드라의 딜, 그리고 제가 쓰는 이 파볼 딜, 이 두 개의 딜로 인해 가지고 삼 초 컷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자, 저는 스킬 참을 다 안 넣고 갔어요. 스킬 참을 더, 더 넣고 가면은 삼 초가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나는 우버를 좀 더 빨리 잡겠다, 그리고 나는 보스만 잡으러 다닌다 하시는 분은 요 세팅 강추드립니다. 자, 그럼 제가 요거 다시 이 세팅으로 메피스토 얼마나 빨리 잡는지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갑니다. 자, 히, 아, 잠깐, 어, 잠깐만, 히드라를 뿌려두고 일, 그냥 일 초에, 예, 일 초 컷. 히드라 사실 안 써도 되는데 제가 일부러 히드라를 그냥 뽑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 거고, 어, 그냥 파볼만 해도 사실 일 초 컷에 나옵니다. 그만큼 어마무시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보스만 잡으러 다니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요 세팅 강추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 십칠, 십칠, 럭키 세븐. 바닥에 영.